은혜와 평화가 한 분 한 분 삶 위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월 첫 주, 음, 또 가을에 접어들었고 또 겨울로 이어지고, 아메리카 인디언의 글을 하나 읽다가 어, 삶과 죽음이라는, 뭐 평소에도 늘 생각하지만 어, 그냥 아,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가졌습니다. 윈트족 진켈루체의 말인데, 음, 인디언이죠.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연의 삶, 인디언의 삶 속에는 그 어떤 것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죽음은 자연스럽다. 죽음은 삶의 한 부분이다. 우린 그걸 안다. 우리의 점잖은 사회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인디언적 요소가 있다면 내가 이해하기로는 바로 이거다. 즉, 죽을 준비가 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제대로 살 수 없다는 깨달음, 우리 모두 떠나리라는 걸 깨달아야 한다. <clears throat> 좀 짧은 글인데, 어, 우리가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가 눈을 감을 때 이 세상과 작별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제 죽음 직전에 이제 혼몽한 정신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 어제 우리가 이제 그 요양원에 가서 공연을 해서 하를 적에 이제 앉아 있는 분들도 계셨지만 병실에 보니까 그냥 침대에 누워 있어 콧줄에 이제 산, 코로 이제 호흡을 하며 계신 분들, 나이가 뭐 구십이 훨씬 넘으셨죠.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저 혼몽한 정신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 내가 저렇게 혼몽한 정신으로 누워 있다면은 나는 무슨 생각을 할까? 어, 그러니까 음, 죽음을 이기는 것은 없죠. 어, 죽음도 삶의 그 한 부분인데 우리가 어, 세상과 이렇게 죽, 작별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죽음을 이기는 것도 없고 죽음도 삶의 한 부분이라고 하지만 우리의 삶은 뭐 전혀 다르죠. 작은 것 하나에도 우리가 고민하고 막 속상해하고 죽기까지도 막 요동치는 그런 우리들이 아닌가. 그런 우리들의 삶이죠, 사실은. 어, 죽을 때 죽은 사람에게는 수의를 입히죠. 거기에는 주머니가 없죠. 주머니 없는 옷을 입고 떠나는 이 세상의 마지막 길을 떠올리며 우리가 지금 여기 욕심으로 두꺼워진 우리가 조금 가벼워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아메리카 인디언 윈트족의 캘, 윈트족 캘리포니아 북쪽에 살던 부족인데 지금은 대부분 다 인디언 보호구역에 살고 있죠. 그 아까 이 짧은 글을 쓴 이 사람은 윈트족의 작가이자 사업가였던 진 켈루체는 매우 겸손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죽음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삶의 한 부분이라는 것. 근데 우리는 삶과 죽음을 명확하게 다 가르고 <clears throat> 죽음을 삶의 대척점에다 놓고서 우리가 그렇게 살죠. 그러니까 죽음은 늘 우리가 준비되지 않는 저 먼 것이고, 그래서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하고 집착하고 쌓아두다 죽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죽는 우리가 아닌가. 축복 속에 태어난 어린아이가 생명의 꽃나무가 되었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제 마른 나무가 되었다가 한 줌 재로 거두어지는 과정을 지켜보며 이 필멸, 반드시 필멸이죠. 이것은 뭐 거스를 수 없죠. 이게 가혹하고 쓰린 생명의 법칙 이렇게 생각했다가 아, 이게 또 아니구나. 우리가 살아서 잠시 나눈 웃음과 사랑과 죽음이 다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되물어본다는 거. 그러니까 삶과 죽음 그 모두가 나누어지지 않고 함께 가듯이 그 함께 가고 있음을 우리가 이 가을에 함께 좀 느껴볼 수 있다면 이 시월을 시작하는 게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리고 늘 우리가 살아있지만 죽음에 대한 준비를 조금씩 스스로 해나가야지 우리가 세상을 이별할 적에도 좀, 제가 제 친구한테 한 말은 나는 넉넉하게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덤덤하게는 받아들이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런 생각들을 같이 좀 해볼 수 있는 시월 첫째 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곱, <clears throat> 뭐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성경에서 가장 흥미롭고 그리고 우리와 꼭 닮은 인물이라면 아마 이 야곱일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야곱 이야기죠. 야곱의 이야기는 꼭 우리 이야기와 같죠. 야곱의 삶이라는 것이 투쟁의 연속이었죠. 어떤 의미에서 야곱에게 쉬운 길은, 그 쉬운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성경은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죠. 근데 야곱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못했죠. 선택받지 못했죠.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으려고 무엇이든지 했던 사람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아브라함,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죠. 이삭도 태어나기 전에 선택을, 택함을 받죠. 모세도 뭐 여호수아, 뭐 사무엘, 다윗, 이사와, <clears throat> 이사야, 예레미야 등등 뭐 모두 다 어떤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죠. 그러나 야곱은 달랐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먼저 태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아야 했죠. 그래서 이사야서에서는 야곱, 너 지렁이 같은 야곱, 버러지 같은 야곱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가 많이 있죠. 욕심으로 말하면은 욕심의 끝판왕이고, 또 어떤 의미에서 지고는 못 사는 사람이었고, 원하는 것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손에 넣어야 어떤 의미에서 속이 시원했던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기회를 틈타서 팥죽 한 그릇으로 허기에 허덕이는 형을 농락해서 장자권을 자기 손에 쥐죠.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clears throat> 라반이 속이니까 그럼 나도 속이겠다. 어디까지 속일 수 있는지 뭐 끝장을 볼 때까지 막 속고 속이는 그런 뭐 게임이라고 할까? 야곱이 그런 그렇게 하죠. 거짓을 행하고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했던 사람이었다고도 한쪽 면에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야곱의 장점은 절대 놓아주지 않는 것이었죠. 형의 발 뒤꿈치를 놓아주지 않았죠. 자신을 축복하기 전에 절대 떠날 수 없다고 하나님의 천사를 놓아주지 않다가 결국 불구가 되었던 그런 야곱이죠. 오늘 본문에 이런 야곱이요. 어떻게 되죠? 집을 떠나야만 했어. 이제 <clears throat> 떠난다기보단 도망쳐야 됐어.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고 자기의 축복을 속여서 가로챘으니까 이거 가만 안 놔두겠다. 반드시 죽이겠다고 맹세를 하니까 뭐 제 아무리 야곱이라 해도 이제 다 놔두고 다른 방도가 없이 도망쳐야 됐죠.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해서 도망치는 야곱이죠. 집을 떠나 도망칠까? 도망칠 그때까지 하나님이 뭐 야곱에게 나타났다는 이야기는 없죠. 도망치는 길은 외롭고 두려웠고 앞에는 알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해가 지고 밤이 왔죠. 더는 달릴 수가 없죠. 야곱은 그래서 돌베개를 주워가지고서 그 돌베개를 베개로 삼고서 그 돌베개에 누웠죠. 얼마나 두렵고 참 외로웠을까. 바로 그때 일이죠. 오늘 본문 조금 더 원문에 정확하게 번역해서 읽어보면은 이렇게 읽을 수가 있죠. 꿈을 꾸었다. 그리고 보라, 그는 꿈의 땅에서 하늘에 대는, 하늘에 닿는 층계가 있고, 그리고 보라, 그 층계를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고 있었는데, 그리고 보라, 주님께서 그의 옆에 나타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었다. 나는 주님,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다가 기어이 이리로 다시 데려오리라. 너에게 약속한 것은 다 이루어 줄 때까지 나는 네 곁을 떠나지 않으리라. 야곱이 잠에서 깨어나 참말 주님께서 여기 계셨는데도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하며 두려움에 사로잡혀 외쳤다. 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문이로구나. 이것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이죠. 그리고 보라, 영어로만 and look이죠. 무려 네 번이나. 히브리어가 베이네인데 놀라움의 표시. 아주 놀라운 그런 표시죠. 정말 야곱은 정말 놀랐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뭐 야곱이 하나님을 만날 준비 아무것도 하지 못했죠. 가장 기대하지 않았을 적에, 가장 예상하지 않은 곳에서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야곱은 뭐 자기 학교를 다 팽개쳐놓고 이제 도망치던 중이었죠. 인생의 가장 깊고 어두운 밤을 지나는 중이었죠. 그때 야곱이 그렇게 힘들고 외롭고 슬플 적에 그때 하나님을 만나죠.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깊은 어둠 속에서 자신 야곱을 붙드시고 또 모든 두려움 속에서 야곱을 건지시는, 자신을 건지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죠. 살다가 우리도 혼자서 큰 사막의 밤을 지나곤 하죠. 너무나 당연시되었던 삶의 의미들이 때때로 흔들리곤 하죠. 어떤 때는 정신없이 살다가 내가 뭘까, 나는 뭐지 하는 허전함이 밀려오기도 하죠. 어떤 때는 껍데기 같은 인생을 산 것 같아 허전함이 엄습할 때도 있기도 하죠. 그렇게 살면서 종종 우리도 혼자서 큰 사막의 밤을 지내는 어떤 의미에서 나를 발견하기도 하죠. 야곱이 문자 그대로 은유적으로 어두운 밤에 하나님을 만나죠. 하나님은 그가 홀로 큰 밤을 건널 적에 하나님을 만나죠. 야곱의 영혼이 어둠 속에 있을 적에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야곱이 너무나 놀라서 잠에 깨어서 우리말 성경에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외쳤죠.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랐구나. 그런데 이 번역들이 조금 문장의 섬세한 뉘앙스를 잘 잡지 못했습니다. 음? 하나님이 분명히 이곳에 계시다라고 말한 다음에 야곱은 히브리어로 베아놓기로 야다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걸 좀 직역을 하면은 그리고 나는 나는 그것을 몰랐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정확하죠. 그리고 나는 나는 그것을 몰랐다. 내가 두 번 나오죠. 나가 사실 앞에 나는 불필요한 중복주어입니다. 왜 나가 이렇게 내가 두 번이나 나올까? 이에 대해 랍비 핀커스 호로비츠 해석이 아주 좀 의미 있게 또 적절하게 해석을 합니다. 호로비츠가 뭐라고 해석하냐면은 하나님이 이곳에 계십니다 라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될까요? 나는 알지 못함으로써입니다. 우리는 자아를 잊었을 때 하나님을 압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성의 나를 넘어설 때 신성한 존재의 당신을 감지합니다.
우리 자신의 생각을 멈출 때만 우리는 세상과 세상의 창조주에게 진정으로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여기에 계심을, 여기에 지금 현존하심을, 임재하심을 아는가? 랍비 핀커스 호로비츠의 대답이 바로 그거죠. 나는 나는 그것을 몰랐다. 이렇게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안다는 것이요. 그럼 나는 나는 그것을 몰랐다라는 뉘앙스는 바로 나의 무지를 나타내죠. 나의 어둠을 나타냅니다. 나의 침묵을 가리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나의 어둠을 통해서죠. 나의 침묵을 통해서입니다. 정말 나의 에고라는 것, 내 자아가 완전히 깨질 적에 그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지독히 이기적인, 온전히 자기중심적인 나를 넘어서 하나님 당신 앞에 자신을 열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죠. 내가 누구라는 어떤 굳센 생각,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그런 굳센 생각을 내려놓을 때, 그리고 온 존재가 부서지는 경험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이 분명히 여기 계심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시인이, 유명한 시인이 이렇게 묻고 대답하죠. 단단한 바위에 봄이 어떻게 정원을 만드는가? 흙이 되라, 부서져라. 그러면 그대의 부서진 가슴 위에 수많은 야생화가 피어날 것이니 너무 오랜 세월 그대는 돌투성이었다. 다르게 해보라, 항복하라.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단단한 바위 덩어리였죠. 돌투성이었습니다. 거기에 꽃이 피어날 리 없죠. 흙이 되어야 되죠. 꽃이 피어나려면은 부서져야 되죠. 하나님 앞에 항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부서진 가슴 위에 수많은 꽃이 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시인의 노래죠. 무그엘 드 우나모스가 신을 믿는 것. 짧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런 열정도 마음의 갈등도 불확실한 것도 의심도 심지어는 좌절도 없이 신을 믿는 사람은 신을 믿는, 신을 믿는 것이 아니다. 그는 다만 신에 관한 생각을 믿고 있을 뿐이다. 우리는 신에 관한 생각만 믿고 있는 우리들 아닌가. 지금 우리가 자신에게 한번 질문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어떤 생각을 내가 믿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성서의 인물들 보면은 아무런 뭐, 어, 갈등과 좌절 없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도 없죠. 갈등과 의심과 좌절 속에서 그들이, 성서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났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정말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 그때 참 하나님을, 하나님에 관한 생각이 아니라 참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그때 하나님을 고백하죠. 내가 무시당하고 버림받고 경멸당하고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끼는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을 만난, 만날 수 있죠. 왜? 내가 그렇게 약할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정말 그때 내가 쓰고 있던 가면들이 다 벗겨지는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뭐 알고 있는 분들은 아실 것이지만 레너드 코엔의 Anther, 에이 엔 티 에이치 이 알 이런 노래가 있죠. 유대인인데 이 사람 찾아보니까 이 가사 일부가 오늘 그 설교의 제목입니다. 모든 것에는 갈라진 틈이 있다. 갈라진 틈은 상처다. 그러나 그 틈 사이로 빛이 들어오고 빛은 그 틈이라는 것, 틈은 빛의 통로가 된다. 가사 일부입니다. 모든 것에는 갈라진 틈이 있다. 갈라진 틈은 상처다. 그러나 그 틈 사이로 빛이 들어오고 틈은 빛의 통로가 된다. 인생은 상처의 연속이죠. 흉터가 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죠. 그런데 그 상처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 틈 사이로 빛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 축복한다, blessing. 이 어원이 어디서 왔느냐? 이걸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먼저 프랑스어 상처 입히다, B L E S S E R. 프랑스어 상처 입히다에서 영어의 blessing, 축복이라는 이 단어가 왔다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축복은 종종 상처를 통해 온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상처를 받아 <clears throat> 교통을 어떤 고통도 겪고 슬픔에 그렇게 잠겨있을 때, 그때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지는 순간, 이걸 경험해 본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 아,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구나. 이때 이 경험들이 내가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데 버팀목이 된다는 것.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상처를 얘기하는데 그 상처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상처가 우리를 치료할 줄, 사실은 상처가 우리를 치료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그 상처 상처만 얘기하는데 어떻게 상처를 치료할까만 얘기하는데, 아, 때때로 생각해보면은 상처가 우리를 치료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찢어진 마음, 상처 입은 마음으로 그렇게 힘이 들 때, 그때 바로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 그래서 성경은 여러 군데서 많이 이야기, 얘기하죠. 여호와는 마음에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은 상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분이다. 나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며 나를 고쳐주시는 분. 그렇게 고백하죠. 그렇게 성경이 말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야곱의 이 체험, 도망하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체험을 통해서 야곱은 우리에게 뭘 남겨주고 있는가? 찢어진 마음, 상처 입은 마음으로 힘들 때 그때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야곱이 우리에게 준 믿음의 유산이죠. 인생의 가장 깊은 수렁에서 가장 높은 곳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역시 야곱이 우리에게 준 믿음의 유산이죠. 길을 잃었지만 하나님은 새로운 길로 인도하신다. 이것이 야곱이 우리에게 준 유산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처라는 것, 축복이라는 것, 이 의미를 좀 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그러면서 또 하나, 야곱에 대한 또 하나 생각은 저는 그런 것입니다. 베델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집이죠, 이게. 본래 이름은 뭐라고 했죠? 루스라고 했습니다. 옛 이름은 루스였더라. <clears throat> 야곱 이후 루스는 베델이 되죠. 바로 하나님의 성소가 됩니다. 이 성소는 오랫동안 정말 종교적 순례지가 되었죠. 그러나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아시, 북이스라엘 아시리아에 쳐들어오죠. 점령당한 후까지 그때도 계속해서 이 베델은 정말 성소로서 계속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소 종교가 극도로 위축을 받을 때에도 베델의 성소만큼 여전히 움직일 수 없는 순례지로 그렇게 존재했죠. 왜냐? 야곱과 관련된 그런 사연이 있기 때문에. 루스가 베델이 되죠. 여기서 야곱이 하나님을 체험하죠. 그러면서 야곱이 깨달은 것은 바로 이 거칠고 무서운 광야 루스 땅에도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그가 깨닫죠. 아하, 하나님은 고향 땅, 이 브엘세바가 고향이죠. 거기에서 다 살고 있었죠. 아, 거기에 계시지. 광야인 여기에, 여기 하나님이 있으리라고는 야곱은 상상도 못했죠. 그런데 그런 고정관념이 완전히 여기서 깨지죠. 브엘세바에는 부모가 있죠. 야곱의 부모 형제가 다 있죠. 집과 기업이 있죠. 재산이 거기에 다 있죠. 여기는 편안하고 안락한 곳이죠. 그러기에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고, 아, 하나님의 축복 또한 그런 곳에 있다고 생각했죠.
음, 그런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런 상태가 축복받은 상, 상태, 당연한 생각일 수가 있죠. 그러나 야곱의 이 광야의 밤의 체험은 이런 야곱의 생각을 완전히 <clears throat> 뒤집어 놓죠. 우리 역시 야곱이 가졌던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죠. 안정하고 안정이 될 거 아니라고, 풍요한 거. 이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결과고, 내가 불안이 있고 걱정이 있고 상처는 아 이건 하나님이 외면하시는 거 아닌가. 모든 일이 생각대로 다 척척 잘 되면은 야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 근데 그렇지 못할 때는 이거 하나님의 축복이 없구나. 그러나 베델의 체험이라는 것은 거칠고 힘든 우리의 삶 한가운데서도 오히려 하나님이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 이걸 야곱이 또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야곱이 하나님의 집이 어디인가? 교회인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 광야라는 것이죠. 거친 인생 빈들의 밤, 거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아, 그래서 야곱이 여기가 하늘의, 하나님의 집이고 하늘의 문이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은 우리의 고난의 삶 한복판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 우리가 이 야곱이 준 이 유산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야곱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것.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죠, 마지막에. 그 야곱을 생각하면서 사람은 이렇게 뭐 인생이 다이나믹하죠. 야곱도 마찬가지죠. 어느 한순간 있다고 해서 그 순간이 뭐 계속해서 이어지지는 않죠. 아이가 자지러지게 울어대죠. 뼈대 있는 집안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손이 항아리에 들어가서 빠지지 않죠. 근데 갑으로 내려오는 귀한 청자항아리야. 기름을 발라보고 힘껏 잡아당겨봐도 이게 속수무책이죠. 아이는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고 막 울어대고 어떻게 해야 할까. 아무리 귀한 청자라도 삼 대 독자는 잡을 수는 없죠. 할 수 없이 항아리를 깨뜨렸죠. 어떻게 되었을까? 꼭 움켜쥔 아이의 고사리 손을 펴니 유리구슬 하나가 또르르 그렇게 굴러 떨어지죠. 야곱이 태어날 때 형의 발꿈치를 움켜쥐고 그렇게 나왔죠. 쉬고 나왔습니다. 잔꾀를 부리고 아버지까지 속여 장자권을 얻어냈죠. 삼촌의 집에서 고된 머슴살이를 버텨내면서 두 아내와 자식을 얻고 양떼도 늘렸죠. 마침내 야곱 네 명의 아내와 열한 명의 그 아들들, 수많은 남녀종과 엄청난 재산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형의 발꿈치를 움켜쥐고 나온 그 조그만 조막손으로 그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었으니, 이게 뭐 세상 눈으로 보면은 성공 중에 성공이죠. 대성공이죠. 그런데 그에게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 천사와 씨름할 적에 하나님의 사람이 묻죠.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그렇게 묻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왜 이렇게 무엇일까? 무슨 물음일까? 내가 악착같이 움켜쥔 그것이 무엇이냐? 내가 이룬 것은 그것도 무엇이냐? 그렇게 그 소유물을 네가 그렇게 움켜쥐고 있는 너는 누구냐? 이 물음이죠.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는 이 물음은 하나님의 물음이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 자신의 물음이기도 하죠. 내가 도대체 누구냐는 근원적인 존재에 대한 물음이죠. 그 누구도 이 물음에 대해 대신해서 답변해 줄 사람이 없죠. 야곱의 아내들도 그의 자식들도 그의 많은 소유도 그의 이름이 될 수는 없죠. 그것들은 다 얍복강 저편에 있는 야곱의 강 건너, 야곱은 이편에 있고 그것들은 다 저편에 가 있고, 그러니까 야곱이 대답하죠. 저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야곱이 대답하죠. 야곱이 움켜쥐고 있는 것은 결국 냄새나는 발꿈치에 불과할 뿐임을 폭로하는 그의 삶의 허망한 속내를 그렇게 드러내는 그런 이름이죠. 야곱은 자신이 움켜쥔 모든 소유를 강 건너에 두고 홀로 강을 건너서 빈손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서야 했죠. 하나님의 사람과 밤새도록 씨름하다가 엉덩이 뼈를 다쳤죠. 힘의 근원인 그 중심이 무너졌죠. 그래도 야곱은 하나님의 사람을 붙잡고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밤이 지나고 새벽 동이 터오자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죠. 네 이름을 이제는 이스라엘이라 하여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준 새로운 이름이죠. 이제 야곱, 너는 남의 발꿈치를 그렇게 움켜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든든히 붙잡아 주시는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새 이름을 주죠. 그러니까 남의 발꿈치를 움켜쥔 손을 놓지 않고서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섭리를 잡을 수가 없죠. 우리가 손을 완전히 비워야 하나님의 손을 기다릴 수가 있죠. 그것이 또 야곱이 우리에게 마지막 체험에서 주는 귀한 교훈이기도 하죠. 야곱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막막하다는 말을 할 때가 종종 있죠. 막막하다. 막막하다는 말이 한 가지를 뜻하지는 않죠. 쓸쓸함, 외로움, 답답함 등을 담고 있는 이 참 복잡한 말이죠. 이 말은 대개 자기에게 닥친 문제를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경우에 이럴 때 우리가 막막하다라는 표현을 하죠. 바다 위에 홀로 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막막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듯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막막할 적에 막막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소중한 하루하루를 우리가 세상과 이별할 때도 떳떳하게 우리가 이별할 수 있도록 주신 하루하루를 정말 후회 없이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야곱을 통해 준 우리가 삶의 교훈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섭리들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